와, 여기는 무슨 외국 느낌 나지 않아?
이 길이 꽤 넓구나. 자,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. 제가 한번 희생해서 알려드립니다.
아, 누가 알려달라고도 안 했잖아.
그거 뭐지?
나 진짜 낫다. 그냥 바로네?
여기는 물멍한다 그래. 물멍. 불멍이 아니라. 아, 근데 길이 되게 안 좋네? <laughs> 진짜 어떻게 이렇게 계속.
어머, 이게 지금 땅이 계속 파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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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고.
아, 여기 완전 광활하네. 이렇게 바로 물 앞에. 아, 근데 추워서 밖에서 못 먹을 것 같다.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, 추워.
아, 귀찮다. 추워서 안 되겠다. 들어가자.
아, 이거 강가라 그래?
아, 여기 탁 펴놓고 먹으면 좋겠구만. 바람이
아니, 우리도 뭐 비닐로라도 <laughs> 좀 하나 설치해자.
너무 많이 분다.